Data says it will not be enough. But still, do try.
나 참. 여기 유탄 발사기 있어요, 아저씨.
네. 내가 글로 가야겠다. 유탄 먹는 게 훨씬 더 낫지.
그리고 폭발물 bobblehead도 있어요.
아, 폭발물은 천천히 먹어야겠다. 지금 아니 아니다. 다 먹어야겠다.
Your survival is predicated on your ability to move to the
여기 와서 베스트 먹어요.
네.
storm's safe area.
아, 가우스야. 개 같은 거. 한 명이라도 하나 떠야 되는 게 정상 아니야? 오케이. 이거 들고 싸우자. 다들 어디가 있어요? 아이고, 다 저기로 가셨네. 어딨어요? 아, 저기 있구나.
옥상, 옥상.
봤어요. 어.
어, 옥상에 둘.
하나 개피!
Nice. 둘 다 죽었어요. 둘 다 죽었어요.
한 명 더 있어요.
어, 저기요.
저격.
A fine display of strength
한 명 더.
제가 청년단 먹을게요.
and power.
청년단 없어, 없어.
Important traits for an
저, 저, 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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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구나.
overseer.
제 거 먹으면.
오케이, 오케이. 어, 저기 하나 잡았고. 아닌가. 저기 아닌가? 알파 그리, 오케이. 세 명 잡았고.
일단 청년단에 둘 있었어요.
아, 일단 해킹. 꼭 사람 많으면 해킹을 못하겠다.
청년단 내려가서 꼬장 부리고 있네.
비, 비기요?
주변에 누가 점프하는 것 같은데. 아, 희주시구나.
혹시 아무, 방어구도 못 얻었냐, 희주씨. 오늘 꽤 근데 유탄이랑 폭발물 버블헤드는 진짜 잘 뜬 것 같아요.
단말, 그 뭐야, 청년단 단말기 있는데 들어갔습니다.
네. 여- 아씨, 그 희주씨, 여기 그 길가에 보시면 유탄 발사기랑 청년단 있거든요. 탄환이랑 다 있으니까 희주씨는 그 희, 희주씨는 청년단 드시고 아저씨는 그 뭐냐 유탄 드세요.
캠프 글자에 푸에 있어요.
네.
네, 단말기 있는데. 지금은 베스트 상자 있는 데로 들어갔습니다.
어? 준저씨 더 가지마요.
해병암호.
준저씨 가지마요.
네. 네.
그 올려놨어요 지금. 숨은 다음에 좀 보세요. 휘조씨도 지금 쌈 싸먹을 자리에요. 댐 쪽에서도 있어요. 아, 근데 우리가 글로 가야 되는구나.
네, 일로 우리가 일로 가야 됐 가야 돼요.
아, 아니 그러면 일로 갑시다.
제가 괜히 간 게 아니라.
일로.
어디로요?
일로. 밑으로.
아, 밑으로.
아, 우리가 좀 무, 불리하긴 한데 상대가 이미 언덕 위에 있어가지고 뭐 방법이 없어요. 그 뭐냐, 저희 쪽 그 삼거리 방향으로 적 있어요.
네.
전마 댐으로 가나 보네.
댐으로 건너간 친구들 많아요. 와, 이번 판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오오오오오오오오.
어? 댐 밑에. 아, 댐 밑에. 로레타님 밑에.
개 같은 거 하나도 안 맞았어, 씨.
덕분에
댐 쪽에 아줌마 보이네.
내 눈? 있을 수도 있어요.
아저씨 라드워에 없어요.
네. 어? 아이반이 결국은 먹었구나.
아이반이, 아, 나도 없구나. 나, 아,
If you wish to remain safe from the storm, you may want to move toward the eye.
와, 이거 좀 어렵겠다.
너무 어려.
그냥 헤엄쳐서 댐으로 건너가는 수밖에 없을 텐데. 근데 너무 우리가 갖고 있는 게 너무 없어.
예.
우리 뒤편으로 삼거리 방향으로 또 언덕에도 애들 둘 있거든요.
아이반 죽었다.
아, 근데 하필이면 하일루비한테 죽었네.
어, 앞에 있습니다. 제 앞에 삼거리 방향 공격할게요. 하나 더 있을 거예요.
해병 아머 있었습니다.
에라이.
챙기실 거 다 챙기시고.
들고 있는 게 없네. 어, 어디로 갔냐.
아, 이러면 어떡하지?
일단 우리 너무 붙어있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도 다 붙어 있을 거예요, 지금.
오십구 경 여기. 여기 청년단 있어요. 청년단.
네.
아, 근데 문제는 지금 내가 무기가 너무 없는데. 사십 밀리미터 유탄 있으신 분? 다들 없겠지만.
없어요.
얘 시체 전투소총 하나 하나밖에 없네.
나랑 똑같다.
응?
어, 뛰어야 돼요.
The ease with which candidates utilize nuclear weapons is quite interesting.
어이없어.
저는 그냥 댐으로 뛰었어요. 어차피 댐 방향이니까.
살 수 있을까?
아저씨 거의 돼요?
네.
어, 우리 죽겠다.
거기까지 못 갈 것 같은데?
아, 님들 다 한대.
아, 머리 섰다.
You were never meant to be overseer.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너무 붙어있다.
Quite literally, that's what your file says.
아, 드디어 우리의
결과론적이긴
아유, 패배했다.
그러게요.
연승, 팔 연승 물거품 됐다.
연승 억제자. 연승 억제자.
아, 바로 그냥 가, 달릴 걸.
아, 반대편으로 가도 됐었나? 아, 그것도 아니었네. 댐으로 뛰었어야 되네. 아니다, 그것도 어렵겠다. 이래나 저래나. 아저씨 가셔야 돼요. 불타 죽는데?
그건 알지만
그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서 루비 둘만 잡으세요.
이렇게 다들 가난해.
<laughs> 맞아요, 가난하긴 해요.
다 완전 가난해요, 지금.
눈물 날라 한다. 일단 제가 라듐이랑 헌팅 두 개 했는데 베스트인데?
<laughs> 와, 그걸로 이김?
레전드.
벌써 열 명 넘었네.
그냥 지들끼리 그냥 지, 지지고 볶고 하면
이건 뭐지?
집이 전, 집 지어놨네, 누가? 어, 있어요? 한 명 있어요. 집에서 점프하고 있어요. 저기 화장실 있는 쪽 너머로.
응.
뭐야?
또 찾았어?
또 쏴라.
쏴라, 쏴라, 빨리 쏴라.
또 났냐? 도망간다.
아, 앞에다가 캠프 또 지었잖아.
아, 밑에 있어요.
<laughs> 저 미로를 해놨어.
밑에 있...
저거 뭐야?
둘 있어요. 숨은 것 같은데 지금 그 서- 화장실, 어 화장실 숨은 것 같은데.
무슨 대바대야?
아, 두 명 아니었나? 제가 본 거 한 명이었는데. 그 벽, 아, 지금 보여요. 총구가 보여요. 총구가 문에 보여요.
아, 저기 있다. <laughs> 병신 새끼야. <laughs> 그거 지뢰 하나 깔아놔 거기다가.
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맞다.
나이스.
나이사.
이제 그로기
해방방혹 먹어요 그거.
일곱 명.
응?
튀세요.
Emulating your forebears in this way
못 살아남아.
아, 이거 진짜
구질구질하다.
such an interesting decision.
이거 해킹해서 쏜 거다. 와, 근데 어떻게,
아, 두 방, 두 방을 쏘면 한 대는 맞아줘야지. 정성이 있는데.
아, 저기 한 명 기억하다가 죽었다 저거.
나가지도 말지.
뭐야, 안 끝났어?
끝났어?
아,